또 피곤이 몰려왔습니다. 커피 마시러 갔어요. 키사텐 미니라는 금연 키사고요. 할머니가 운영하시는 곳인데 아이스 커피 하나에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정성으로 내려주셔서 그런지 진짜 맛있었습니다. 고소하고 정말 정말 그냥 맛있어요. 상점가를 걷는데 가차를 만났다. 아니고 가차로 상점가를 걸었습니다. 예쁘게 꾸며둔 건 좋았지만 실제로 뽑을 만한 게 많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여차저차 체크인 시간이 돼서 샤워하고 한숨 자고 생얼로 나왔어요. 저녁 우동을 먹어야 하니까요. 밖에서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웨이팅하고 들어왔습니다. 오뎅이랑 붓카케 우동 주문했어요. 면의 쫄깃함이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곳이고요. 갈비맛 나는 고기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가게가 좁아서 웨이팅하기 쉬우니까 좀 시간 잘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녁 산책하러 가차가차 노머리도 갔는데 요거 하고 싶었는데 환전기기 고장나서 돈 없어서 못했습니다. 오늘의 마무리는 벤스키친이라는 곳이고 기아에서 추천받은 곳이에요. 다행히 사람은 없었고 요건 오토옷이었던 것 같아요. 교자 시켰는데 향신료 맛이 세가지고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어른이니까 다 먹었어요. 근데 그냥 먹기엔 좀 세가지고 요 감자 샐러드도 중간에 시켜서 같이 먹었습니다. 요거는 먹어보라고 주신 고추를 간장 같은 거에 절여서 두부 위에 올린 건데 꽤나 매운데 괜찮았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숙소 가서 양치하고 잤습니다. 1일차 끝!